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이소령.
이청목입니다.
예, 저희 청목 코치님이 또 오셨어요. <laughs> 오늘은 어떤 팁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일단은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에 불가리안백 워크샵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제가 알려드릴 이제 스핀이라는 동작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 알고 싶으시다면 워크샵을 꼭 들을 수 있도록.
예.
네.
12월 17일 서울 광화문에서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공지사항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네. 일단은 스핀이라고 한다면 불가리안백의 시그니처 움직임이죠. 동작이기도 한데 사실 너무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하는 방법들이 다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어떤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누구한테 배웠느냐에 따라서도 너무 다른데 내가 지금 뭘 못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걸 고쳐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어디서 배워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제가 생각하는 이제 불가리안백의 스핀이라는 동작은 몇 가지 힘을 줘야 되는 구간이 있고 힘을 빼는 구간이 있고 또 기다려줄 줄 아는 구간. 그래서 그 각 구간을 저는 한번 나눠 봤고요. 그 다음에 그 구간에서 해줘야 될 것들, 정확한 틀, 그러니까 우리가 뭐 몇 도, 몇 도라는 게 다 맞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는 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 틀 안에서 내 영상을 보면서 아, 여기가 좀 다르구나, 그러면 여기를 고쳐야겠네 라는 정확한 어떤 셀프로 이거를 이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DIY라고 하죠. 혼자 셀프로 이렇게 인테리어하고 그런 것처럼 이 각 구간별의 어떤 틀만 알고 계신다면 어떤 사람이든 또는 내 자신도 어느 부분에서 틀렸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워크샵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맛배기 정도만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핀이라고 한다면 저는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는 구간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자, 맨 처음에 사이드 스윙.
사이드 스윙.
사이드 스윙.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이드 스윙입니다.
지금 이 사이드 스윙 같은 경우는 카운터 밸런스가 만들어지면서 무게에 내가 역행하지 않으니까 무게에 따라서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무게가 앞으로 가기 때문에 나는 뒤로 해줌으로써 큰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도록 카운터 밸런스를 만들어준 방식의 이제 사이드 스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side to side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서 당겨주면서 딥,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고 다시 올리고 가운데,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당겨주고, 이게 이제 side to side 두 번째 구간 또는 두 번째 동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은 사이드 스윙과 그 다음에 side to side를 연결시켜주는 하나의 연결고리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사이드 스윙이 첫 번째 부품이고 side to side가 두 번째 부품이라고 우리가 예를 들자면 이 두 가지의 부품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가 바로 휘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뚜껑, 밑에 있는 뚜껑, 가운데를 연결시켜주는 휘프이라는 동작. 그래서 사이드 스윙을 하다가 잡아당겨서 side to side의 오른쪽 구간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side to side를 해서 왼쪽으로 옮기고, 그다음에 다시 휘프의 반대 동작을 해줌으로써 다시 사이드 스윙으로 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눴습니다.
굉장히 쉽고 좋습니다.
<laughs> 쉽죠?
네.
그래서 그냥 막연히 스핀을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이 구간을 이제 이렇게 나눠서 배우시게 된다면 훨씬 더 이제 접근하기도 쉬울 거고 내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좀 잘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영상들을 보면은 좀 잘 안 됐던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스윙을 하면서 다리를 친다든지 아니면 호가 그 스핀을 그리는 호의 궤적 자체가 좀 이쁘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좋은 팁이 될 것 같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옆에서 보셨을 때 화면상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옆에서 봤을 때 내 몸에 가깝지 않고 멀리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아요.
네. 그런 사람들은 100이면 100, 궤적이 다 이렇게 나와요. 내 몸 앞으로 이렇게 좀 멀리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원을 그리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 불백이 이쪽으로 간 만큼, 이쪽 방향으로 내 몸에서 떨어져서 이쪽으로 간 만큼 이렇게 반대 방향, 저쪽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심력을 갖고 있으니까. 하지만 반대로 이쪽으로 지나가게 되면, 제 손가락 모양 보이시죠? 이쪽 방향으로 가려고 하면 이쪽으로 불백은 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쪽이 아닌 이쪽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이드 스윙부터 먼저 하실 때 방향성을 갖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무작정 사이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제 몸, 제가 팔을 벌렸을 때 이쪽과 이쪽을 향해서 불백을 정확하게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런 목적성이 없으면 이런 방향성을 갖고 있지 않는다면 내릴 때 그냥 내리고 스윙할 때도 그냥 스윙을 해버려요. 그런데 내가 이쪽을 향해서 정확하게 옆을 향해서 보낸다라고 한다면 불가리안 백이 낭창낭창 거리지 않고 똑같은 방향으로 일정하게 가게 될 거예요. 그럼으로써 내가 옆으로 보낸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도 분명히 내 몸에 붙을 수밖에 없게 되고요. 사실 붙을 수 있게 만드는 거는 굉장히 많은 또 팁들이 있으니까요. 더 알고 싶으시면 워크샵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저는 옆에서 한번 해보고 손현 선생님은 앞에 보고 해주시고, 그래서 방향성을 갖고 사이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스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고 옆으로 내리고, 내릴 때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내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보통 옆으로.
옆으로.
그래서 볼 때 한번 스윙을 하실 때 이 불백이 뒤로죠.
뒤로.
뒤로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으면 100이면 100 다 앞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가니까, 예.
그렇죠. 이렇게 가니까 옆을 향해서.
최대한 옆으로. 오케이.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이쪽 카메라를 보고 말씀드리면 내릴 때 이 불가리안 백이 이쪽을 향해서 내려야 되는데 얘가 뒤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가운데라고 보면은 여기 마크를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마크가 내 몸 옆선보다 더 뒤로 빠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디로 떨어져요? 대각선으로 가게 되죠.
오케이.
대각선으로 가니까 동선이 대각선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이 마크가 가운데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때요? 가운데로 떨어지면 내 몸에 붙어서 가게 되죠.
예.
그래서 이런 지불놀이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리지 않고 이렇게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동선으로 가기가 쉬워집니다. 그럼 방향성을 다시 갖고 한번 스핀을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사이드 스윙 한번 해보시면서 방향성을 왼쪽 정확하게 오른쪽. 준비됐으면 스핀 10번씩 시작!
어떤 교육 취지로 했는데 저희가 너무 운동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아유, 이 정도는요.
<laughs> 네.
근데 확실히 저는 이제 이반한테 조금 스파르타 방식으로 배웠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방향성을 좀 생각하니까 시선 처리가 굉장히 집중이 되네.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얘를 여기로 이렇게 떨어뜨려야 된다는 그게 딱 생기니까, 원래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돌리거든요.
네. 네.
이미 <laughs> 10년 동안 해왔던 거라. <laughs> 근데 조금 더 한번 씹어서, 예, 한 번 씹을 거 한 세 번 씹어서 할 수 있는 좋은 방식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사이드 스윙을 할 때 이 방향성에 대한 것만 알려드렸지만 사실 여기는 각도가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몇 도로 틀어야 된다라든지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스탠다드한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키게 된다면 여러분 모두 저와 같은 스핀을 비슷하게 해주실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스핀이 다르다고는 했지만 내가 저 사람 스핀이 좋아 라고 해가지고 저 사람을 똑같이 따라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떤 것들을 원하고 어떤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알면 그 사람과 비슷한 스핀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다른 선생님들 것도 보면서 장단점이라기보다는 틀린 건 없으니까요. 난 저 선생님처럼 이렇게 붙어서 가고 싶어. 저 선생님처럼 몸에 붙여서 가고 싶어. 저 선생님처럼 좀 더 파워풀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그 선생님 뭐 영상도 잘 봐야겠지만 그분이 이제 원하고자 하는 어떤 목표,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움으로써 훨씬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이 이번 12월 달에 또 열리니까요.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뭐 하나 한번 해볼까요?
좋죠. 예, 그러니까 이런 키포인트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가져가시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는 영상들을 보고 분석이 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분석이 되면 또 수정을 하고 나한테 적용시켜보고, 예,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으니까 잘 숙지하시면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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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소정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이걸 그냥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되게 큰 틀에서 그냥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처음 배우시는 분들, 그리고 뭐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아니면 중급자분들도 내가 어떤 부분에서 뭐가 잘못됐길래, 아니면 잘못됐다라기보다 난 저 사람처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되지? 근데 이게 사실 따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불가리안백 이거는 원심력이 어느 정도 작용을 하고 어떻게 보면 천천히 슬로우 스트렝스 운동이 아니라 좀 더 ballistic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점프를 하는데 점프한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불가리안 백도 원심력이 작용하는데 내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상황 판단을 하고 그걸 고쳐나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약간의 구간을 나눠서 내가 어느 기준에 맞춰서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기준에서 이게 틀렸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더라도 아, 내가 갖고 있는 기준은 이건데 저 사람은 사이드 스윙에서 이렇게 나가네? 라고 구간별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세하게 그 사람을 분석을 할 수 있고 따라할 수 있고 고쳐나갈 수 있고 더 잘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반인 분들은 어떤 매니아적인 관점에서 분석이 가능한 거고, 트레이너 분들은 이제 누군가를 가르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또 호흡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동성에 대한 부분도 되게 많이 강조를 하죠. 그런 부분들도 이제 사실 내 몸통이 가장 내 몸의 중심이기도 하잖아요. 여기가 제대로 잡혀 있지 않으면 사실 팔다리가 해줄 수 있는 어떤 힘의 전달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역할들이 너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워크샵에 오시면 사실 들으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이 레인지, 사람마다 뭐 이슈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다쳤을 수도 있고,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아왔어요, 이거 절대 안 돼요. 그럼 이 사람한테 맞춰서 또 할 수 있는 스핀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건 없기 때문에 내 개개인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스핀, 내 지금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스핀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라는 구간 안에서 또 맞춰볼 수 있게 쉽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이 구간과 방향성을 이용을 해서, 방향성을 잡는 걸 이용을 해서 잘못된 자세에 흔히 발생하는, 제 카페 회원분들도 흔히 발생하는 초심자에게 많이 발생하는 건데, 뭐냐면 자, 스핀을 할 때 올라갈 때 저희가 몸통 항상 오른쪽 왼쪽 이렇게 잘 보라고 했죠.
네.
근데 한쪽만 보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맞아요.
예.
잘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꽤 많아요.
예, 근데 요거를 수정을 해보자 이거죠.
경험이 많은. 그죠?
예, 그럼 보통 어떻게 되냐? 올라가는 쪽은 잘 봐. 왜? 여기까지 생각을 했거든, 계산을. <laughs> 계산을 했는데 이제 놓을 때는 같이 계산도 같이 놔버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한번 수정해 주십시오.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수정을 하기에 앞서서 이 휘프을 치는 쪽은 내가 힘을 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힘을 주면서 그 회전이 더 안쪽으로 걸리면서 회전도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되게 잘 봐요. 잘 보는데 이게 넘어가면서 여기는 그대로 신경을 안 쓰고 휘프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계속 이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보게 되거든요.
안 쓰.
그렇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방향성에서 깨질 뿐더러 그 방향성이 깨지면서 위아래에 대한 불백의 움직임이 아닌 이 방금 보여주셨듯이 약간 이쪽 대각선에 대한 방향이 더 많아지고, 또 한쪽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또 반대쪽은 그렇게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대각선.
그래서 난 뭐가 틀린 거지? 뭐가 틀린지 모르겠는데 오른쪽 휘프을 할 때랑 왼쪽 휘프을 할 때랑 되게 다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꼭 이게 무조건, 그러니까 이쪽 방향성 때문에 이런 느낌이 다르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요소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방향성에 의해서. 그래서 이거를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사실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뭐? 이쪽 바라보고 이쪽 바라보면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 좀 더 팁을 드려야 되겠죠? 내 앞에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상의 선이 내 앞으로 이렇게 옆으로 쭉 나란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그것도 아주 굉장히 새빨간, 우리 수플렉스의 상징이죠.
예.
빨간색. 새빨간 빨간색이 내 몸 앞으로 이렇게 옆으로 쭉 펼쳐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라인을 따라서 불가리안백이 계속 지나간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도 그 라인을 따라서 불백이 내 몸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라인을 따라서, 그래서 집에 타일로 깔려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 앞에도 이렇게 선이 있거든요.
그 선을 보면 되겠네.
그 선을 기준으로 그 선 뒤에 서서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스티커를 쭉 길게 테이프 같은 걸 길게 붙여 주셔도 너무 좋은 가이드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붙였다라고 우리는 이제 상상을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이드 스윙부터 이 선을 따라서 한번 가보는 겁니다.
가보고 이제 돌릴 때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따라서 내가 가고 선을 왼쪽으로 왔어도 그 선을 따라서 내릴 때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선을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선을 따라갈 때는 당연히 이 사이드 핸들의 가운데 센터에 있는 친구가 그 선을 그대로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이 불백 가운데 우리 마크 있죠? 이 마크가 또 선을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옆으로 돌아갈 시점에서는.
저는 이제 그냥 이제 바라만 봐라.
네.
일반 스타일.
네.
바라만 봐라. 될 때까지 바라만 봐라 했는데 이 가상의 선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그냥 단순하게 저도 방금 상상을 했어요.
어우.
그어졌어. 빨간색으로.
네.
<laughs> 빨간색으로 딱 그어진 게 내 머릿속에 딱 박혔어요.
네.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교정하는 데 있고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조그만한 팁인데도.
좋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조금 더 추가를 해보자면 혹시 선생님 테이프나 뭐 빨간색 절연 테이프 이런 거 있으실까요?
저요?
아니면 그냥 제가 설명만 한번 해드리면 테이프를 일단은 이쪽으로 쭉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돼요.
예.
여기에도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그래서 그 테이프끼리 계속 맞닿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앞을 지나갈 때는 당연히 사이드 핸들이 있는 부분이 맞닿을 거고 공중에서, 그 다음에 옆으로 갈 때는 당연히 이 센터도 센터지만 여기가 조금 더 잘 보일 거예요.
선을.
내 시야에서. 그래서 이 선 안에서 계속 이 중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물론 이게 넘어갈 때는 몸 뒤로 가기 때문에, 몸 앞에 있던 게 뒤로 가기 때문에 얘랑은 조금 계속 일치할 수는 없겠죠.
네.
하지만 내리는 순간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방향 설정에 있어서 내리는 순간에 이 센터가 그때부터 그대로 따라가면은 성공인 겁니다.
성공이네. 아, 이해가 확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각적으로 내가 피드백을 바로 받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일반인과 우리 코치님의 차이입니다. <laughs> 이런 팁들이 왜 더 잘 아실 수 있는 게 현장에서 직접 이제 회원분들을 가르치시니까 확실히 이런 오류들을 많이 보고 이거를 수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있으셨겠죠.
네. 네.
저는 이 카메라 렌즈 보고 우리 온라인상의 동영상으로 보고 하니까 조금 부족했던 거를 아유 막 속 시원하게 긁어주신 것 같아요. 요거 근데 더 완전히 다 긁고 싶으면 예, 저희 워크숍에 오시면 됐습니다.
그죠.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뭐 오늘 좋은 팁, 예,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뭐 더 있으십니까?
네. 어, 뭐 천천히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자주 만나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또 여러분들이 우리 청테이프 코치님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제가 가도 되고. 근데 강남에 계셔가지고 좀 멀지만 예, 자주 뵈야지. 아무쪼록 오늘 좋은 팁 주셔서 고맙고요.
네.
예, 국밥 먹으러 가시죠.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